수서 고속철도의 건설은 수도권 동남권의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고 수도권과 지방 간의 교류를 늘려 지역 균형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는 새로운 해답이었습니다. 기존 열차와 경부선, 호남선 동일 구간을 비교했을 때 요금은 최대 15% 낮아졌고 최종 목적지까지의 거리도 단축돼 9분에서 14분 더 빨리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더 넓어진 인체공학적 좌석과 8배 빨라진 무선 인터넷, ICT 기술이 접목된 SRT 어플 등 사람 중심의 편의시설도 확대해 한 차원 높아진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철도기업 SR이 언제나 국민 곁에서 더 넓은 세상을 열어갑니다.
소중한 기억을 선물하겠습니다.
사랑합니다, 고객님.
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행복한 순간, 소중한 기억. 우리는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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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SR입니다.
이제 SR입니다.